안녕하십니까, 이더리움 홀더분들 코신입니다. 홀더분들, 지금 이더리움이 추세가 조금씩 바뀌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더리움의 방향성이 과연 어떤 식으로 이제 움직일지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최근에 요 저점에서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해가지고 실망하셨던 분들은 분명히 우리가 지금 물량을 싸게 한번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남아 있다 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홀더분들, 이런 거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왜 가격이 막 상승을 하고 지금도 막 오를 것처럼 했었지만 주말 사이에 사실 아무 일도 일어나진 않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항상 어떠한 기준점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정말 단순한 기준 하나는 항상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한다. 이거 정말 까먹으시면 안 돼요. 지금 이더리움이 위로 왜 쭉쭉 못 올라가는지 아십니까? 자, 이거는요, 주봉상의 흐름 때문에 그래요. 제가 여기에 선들을 설정해 놓았거든요. 근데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이렇게 장악하는 이 그림이 지금 이더리움이 만들어지면은 바로 위로 상승하는 그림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여기 앞쪽에서도 예를 들면은 어때요? 분명히 이 상승하는 과정만 우리가 사실 놓치지 않으시면 되거든요. 근데 그때 특징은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간다 이거예요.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건 이 흐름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홀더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거는 혹시나 최근에 요 저점에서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가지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우리 이거 뒤에 나오는 상승 파동만 공략하면 되거든요. 맞죠? 그러니까 홀더분들이 미리미리 제 영상에 꼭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제가 우리 홀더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하는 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가격대만 알고 계시면은 매매하시는데 전혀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홀더분들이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더리움이 정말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상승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그리고 아니다, 이더리움은 상승 못한다, 그렇다라고 하면 하락이라고 댓글을 꼭 한 번씩 남겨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저는 당연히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기서 두 가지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지금 저점과 저점을 연결을 해서 보시면은 아쉽게도 최근에 이더리움의 추세가 살짝 이탈을 해버렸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생각보다 위로 올라가지를 못하고 있는데, 이제 첫 번째 그림은 이 추세선의 상단을 바로 뚫고 올라가는 그림이고요. 아니면은 올라가지 못하고 그냥 저항 맞고 다시 떨어지는 그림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일단 이 저항을 맞았을 때도 매도 준비를 하면은 좋겠죠. 그리고 혹시나 뚫어주면은 매도를 안 하는 거고, 만약에 못 뚫어주면 매도했다가 눌렸을 때 또 매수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최근에도 어때요? 분명히 오백만 원의 가격대까지 상승을 했어요. 근데 만약에 밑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이 이 오백만 원 찍었을 때 매도를 했으면 어때요? 다시 지금처럼 눌렸을 때 또 매수하면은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져갈 수밖에 없었겠죠. 제가 그래서 홀더분들한테 사백육십칠만 원일 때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현재 가격대 위에 있는 사백칠십오만 원의 가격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금리 인하를 만약에 하게 되면은 오백만 원까지도 단기간에 바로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분명히 드렸죠. 그래서 제가 얘기해 드렸던 대로 결국은 오백만 원의 가격은 분명히 찍었는데, 네, 위로 상승의 흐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이유는 뭐냐면은 여기 앞쪽에 거래량이 터진 흔적이 있기 때문에 매물이라는 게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발생을 해 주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거래량이 발생하지 않다 보니까 이더리움이 위로 올라가지를 못했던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네요. 이더리움이 결국은 위로 올라가기 위한 흐름이 만들어지는 거는 결국은 앞쪽에 거래량이 터진 매물대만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홀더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저는 그 매물대를 활용을 해서 좀 더 싸게 물량을 잡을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가려고 하는 거고, 그리고 그 매물대를 돌파를 하면은 당연히 매도를 하면 안 되겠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지금 구간이 정말로 중요한 구간입니다. 싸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과 정말 비싸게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이 공존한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미리미리 제 영상에 구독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래서 제 영상에 이제 구독자가 또 되어주시고, 그리고 말씀해 주세요. 공일공 이육팔이 공육구이입니다. 자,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매수에 대한 타점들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가 좀 이따가 또 중요하다고 했었던 가격들 다시 한번 더 찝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실시간 이 매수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지금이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이더리움의 전체적인 흐름이 최근에 계속해서 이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저도 지금 이더리움이 저점과 저점이 올라가는 이 추세가 상승하는 걸로 좀 바뀌는 거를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지금 그 흐름이 만들어지진 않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번에도 사백사십만 원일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시간 봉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에서 사백오십만 원의 가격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사백오십만 원의 가격을 주말 사이에 아직까지 뚫어주지 못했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이더리움이요, 지금 현재 요 사백오십만 원의 가격대에서 추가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올라가는 척하다가 다시 밀려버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밀려버릴 수 있는 기회에서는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혹시나 최근에 요 저점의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도 분명히 또 한번 물량을 싸게 잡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홀더분들도 지금 매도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꼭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이육팔이 공육구이입니다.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가 만약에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뚫어주지 못하면 매도해놨다가 눌렸을 때 또 매수를 들어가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흐름 나쁘지 않아요. 정말 중요한 가격대인 건 맞는데 어, 지금 현재 추세만 좀 뚫어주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저는 지금까지 코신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